미적분 필수예제 삼 번 유형입니다. 자, 지금 여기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값인데 무슨 꼴이냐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입니다. 자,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풀이 방법. 원래 방법은 뭐냐? 분모의 최고차항으로, 분모의 최고차 항으로 분모와 분자를 나눠줍니다. 그래서 다시 없앨 거 없애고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, 자, 실제적으로 문제 풀 때 나누는 것보다 더 빨리 하는 거는 분모와 분자의 최고차만 비교하면 된다. 최고차를 비교하면 됩니다. 그래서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똑같다. 차수가 똑같으면 계수가 답입니다. 두 번째, 분모의 차수가 분자보다 크다. 그럼 영이 됩니다. 세 번째, 분모가 분자보다 작다. 분자가 크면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가 됩니다. 발산이야. 그래서 일 번 같은 문제를 보면, 자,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엔제곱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오분의 육 엔제곱 마이너스 일 나오는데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야. 그런데 자, 최고차를 보니까 n제곱, n제곱 이 차 둘 다 이 차입니다. 그럼 앞에 계수가 답이 되기 때문에 삼분의 육에서 이가 정답이 된다. 자, 이 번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번도 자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분모가 지금 n세제곱 더하기 사 엔제곱 플러스 이 엔이고 분자는 이 엔제곱 플러스 오인데 얘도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고, 자, 최고차를 보니까 분모는 n세제곱이고 분자는 이 엔제곱이야. 그래서 자, n세제곱분의 이 엔제곱 약분하면 n분의 이가 될 것이고 무한대분의 이이기 때문에 정답은 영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을 보니까, 자, 삼 번 삼 번을 봅시다. 삼 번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이 엔 마이너스 일, 이 엔 마이너스 일, 삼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이 엔 세제곱인데 분모 최고차가 육 엔 제곱이고 분자는 이 엔 세제곱이야. 약분하면 삼분의 n이어서 삼분의 무한대가 되고 정답은 무한대가 됩니다. 발산이야. 그 다음에 자, 사 번을 보니까 사 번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루트 사엔제곱 마이너스 이엔분의 이엔이요. 그래서 자, 최고차를 보니까 여기는 루트 n제곱인 n이고 루트 사엔제곱은 이엔입니다. 그래서 분모는 삼엔이고 분자는 이엔이니까 정답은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